네, 다음은 윤리강령 실천 서약식이 있겠습니다. 케이비국민은행이 추구하는 윤리적 가치관을 공유하고 이를 실천하고자 전 임직원은 매년 윤리강령 실천 서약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구 년 새해를 맞이하여 임직원의 윤리경영 실천 의지와 근무 자세를 확립하고자 업무용 수첩에 윤리강령 전문과 실천 서약란을 만들었으며 오늘 임직원을 대표해서 은행장님, 은행장님께서 서명하시겠습니다. 아, 임직원께서는 이미 통지해드린 바와 같이 단말기 부팅 시, 어, 자동으로 표시되는 윤리강령 실천 서약 화면에 서약하시고 기 배부해드린 업무용 수첩에 수록된 윤리강령 실천 서약란에도, 어, 서명하셔서 윤리경영 실천 의지를 확고히 하시기 바랍니다. 네, 은행장님께서 서명하셨습니다. 아, 임직원께서는 윤리강령 내용을 항상 숙지하셔서 건전하고 올바른 업무 처리를 생활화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